저희 상임위에서 기후위기 또 탄소 중립과 관련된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기후테크, 기후의 문제를 어떤 기술적인 측면에서 그 바꾸어 나가고 또 그걸 넘어서 가지고 어떤 국가의 어떤 성장 동력으로서의 요구와 필요성을 저희가 절감하고 있었는데요. 이에 대한 기후테크와 관련된 조례를 만들어 주신 에 좀 감사를 드립니다. 저는 몇 가지 질문과 함께 또 저의 좀 생각도 좀 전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기후테크 종합계획, 그 제오 조의 종합계획인데요. 사실 기후테크가 크게 지금 조례에서는 다섯 가지로 나눠놨지만 거의 저희 모든 산업을 기후테크 관점으로 재조합, 재정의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큰 규모의 산업의 틀을 바꿀 수 있는 기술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음식을 하나 먹더라도 지금까지 농산물을 생산하고 어떻게 가공하고 우리 집 앞까지 오느냐의 큰 우리 산업의 흐름이 이 기후테크로 인해서 전방위적으로 바꿀 수 있는 거고, 그러한 그 하나의 특징적인 기술이 아니라 이런 종합적인 측면을 또 체계적인 계획이 필요하던 측면에서 종합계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종합계획에 대해서 의원님이나 또는 집행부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, 또 그런 부분이 우리, 우리 산업 전반, 우리 사회 전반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좀 생각이 있으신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그 제 개인적 소견을 좀 말씀드리면 이제 다섯 가지로 나눠놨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구 페이지에 보면은 그 별표로 해가지고 클린테크, 카본테크, 에코테크, 푸드테크, 씨오테크 이렇게 돼 있는데, 요거는 제가 뭐 인위적으로 나눈 건 아닌 거고, 일단 기본적으로 어, 대통령 직속기구인 이공오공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이제 속칭 그 탄녹위의 기준에 따른 것인데, 지금 그 우리 위원님, 임창휘 위원님 말씀하신 대로 저는 뭐 미래 사회에서 산업이 대부분이 뭐 거의 뭐 대부분의 산업들이 이제 기후테크랑 접목이 돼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있어서 지금 이제 현재 실존하는 표로는 이렇게 나눠 놓은 건데, 의원님 말씀대로 뭐 다양한 산업을 더 추가할 수 있다라는 거에 뭐 저도 뭐 적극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집행부 의견은 또 별도로 예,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
어, 네.
예, 말씀하신 대로 저게 탄녹위에서 분류 체계이고요. 지금 기후테크라고 하면은 기후변화와 관련된 모든 영역이 지금 다 새롭게 지금 만들어지는 영역이고, 그, 그 위원장님께서 제시해 주신 조례가 사실은 이거를 분류도 전국 최초로 사실 조례에서는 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 앞으로 더 늘어날 영역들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현재로서는 지금 탄녹위 체계라는 것들이 더 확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
두 번째 질문은 그 제칠 조 기후테크 센터 관련된 부분입니다. 어, 올해 노벨상 후보로 주목받는 그 물질 중에 하나가 엠오에프라고 합니다. 말 그대로 금속 그 유기 그 골격체인데요. 그 새로 만들어진 그 물질이 가진 특징은 그 물질 안에 이산화탄소를 포집하거나 또는 수소를 저장할 수 있는 물질이라고 합니다. 우리가 항상 그 기술을 접, 그 말을 할 때 그 기술이 얼마나 그, 그 자본 시장 안에서 그 자본의 가치가 있느냐라는 측면에서 많이 바라보는데, 저는 근본 기후위기 이 시대에 노벨상의 후보로서 엠오에프가 논의될 정도로 기초과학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에 따라서 저희가 기후테크 센터를 구축하고 그 기반을 만들 때 기업도 중요하고 또 그것이 사용되는 산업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기초 학문과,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흔히 사-, 산학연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이 센터 안에서도 기초과학을 다룰 수 있는 어떤 연구기관, 대학들과의 어떤 연계 지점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의원님이나 집행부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?
일단 집행부 먼저 답변하시고 제가 뭐 추가적으로 할 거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예. 그, 예, 그 중요한 말씀이신데요. 이게 그 기후가 워낙 그 과학적인 기술적인 역량과의 직결되어 있는 것들이 먼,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, 되게 중요한데, 경기도에는 과학기술 관련된 연구원이 산하로 있지는 않기 때문에, 그러나 가장 그 기술에 가까운 것들을 우리 상임위에서 다루고 있는 것이 사실 그 경기 환경에너지진흥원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 에너지 이슈부터 많은 것들을 다루고 있어서 거, 거기에서 일단은 그 센터적 기능을 뭐 수행을 하면 될 것 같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네.
예, 뭐 저도 뭐 지금 말씀하신 거에 동의를 하고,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기후테크 산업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았었었는데, 이제 지난주에 우리 그 환경국에서도 업무 보고할 때 삼십 페이지에 보면은 기후테크 산업 육성에 대한 내용이 한 페이지 잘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실현해 나려면은 이거를 담고 있는 기초적이지만 좀 조례를 좀 만들어야겠다, 그런 생각을 좀 했었던 거고요. 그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학교, 기업, 그다음에 뭐 그러니까 민간 단체 이런 것들이 유기적으로 연관돼야 되는 거는 뭐 당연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야 또 발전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네. 이, 그래서 이 기후테크 조례가 그 하나의 한 분야의 조례가 아니라 우리 사회를 다시 한번 재구성하는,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까지 좀 외면했던 기초과학까지 새로운 사회적 관심을 끌어일으킬 수 있을 만한 조례 좀 확대되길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 제팔 조의 기후테크 클러스터 부분입니다. 저희가 특히 도시환경위원회, 환경 분야뿐만 아니라 도시 분야도 함께 하고 있고, 또 기후테크의 기반을 만드는 데 있어서 물질적인 공간이 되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또 어디에 입지할 것인가, 또 입지한다라는 것은 그냥 어느 장소에 공장이 있고 연구소가 있다는 걸 넘어서서 거기에서 일할 수 있는 인적 자원들에 대한 연계, 또 기업들의 연계와 같은 굉장히 그 다양한 분야의 그 계획이 필요합니다. 이 부분을 환경국에서 구상을 하되 그 도시주택실과도 좀 협의를 하면서 어, 기존에 이제 도시에 저희 여러 이제 산업단지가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삼 기 신도시의 자족성과도 연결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경기도 내에 지금 미분양되고 있는 그 지식산업센터를 활용하는 방안 등 다양한 지금 현재의 도시주택적, 그러니까 도시적 문제와 함께 환경에서의 이 기회를 잘 좀 결합할 수 있는 조금 실현 가능하고 또 우리 사회, 우리 경기도에 굉장히 의미 있게 펴, 어, 역할을 할 수 있는 좀 프로젝트, 클러스터 계획으로 좀 확장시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에 대해서 혹시 의원님이나 네.
<laughs> 예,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그 관련해서는 제가 도시주택실에도 당부를 좀 드렸었었고요. 근데 공교롭게 이제 막 인사이동이 되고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새로운 도시주택실장님하고도 다시 한번 얘기를 해야 되는데, 도시주택실장과 그다음에 우리 이제 환경국에서도 관심을 같이 보였었었고, 아주 초기적인 단계에서 양 부서가 실무 부서가 논의는 조금 했었습니다. 그래서 뭐 부연 설명해서 드리면은 그 판교 테크노밸리가 이제 성공을 해서 일 택, 일 판교, 이 판교 되고 이제 삼 판교까지 가는데, 삼 판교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직주락 학, 예, 학교까지 이제 들여오는 그런 단계지 않습니까? 그래서 기후테크 산업을 테크노밸리처럼 좀 키워보자라는 취지에서 제가 이제 집행부한테 제안을 했고, 그러면서 이제 이 조례를 같이 논의하면서 만들게 됐습니다. 그래서 뭐 당연히 그렇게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, 역시 기대하겠습니다.
저는 잘, 잘 그 양 부서에서 논의돼서 잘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에이치한테도 이런 것들을 적극 좀 발굴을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.
네, 바람이 있다면 이렇습니다. 어, 이번 조례를 통해 가지고 좀 의미 있는 실증 사업이 이루어지고, 그 실증 사업이 그냥 하나의 시범을 넘어서 가지고 어, 기후테크가 우리나라 안 넘어서 국제적인 경쟁력을 갖기 위한 이 수도권의 기후테크 전략, 또 확장하자면은 이 수도권의 산업 입지 전략으로 확장될 수 있도록 환경국에서도 또 위원장님께서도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저도 뭐.
네, 이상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또.